탄자니아 대륙 여행 둘째 날이 되었다. 아침부터 날아온 새가 나의 눈길을 사로잡는다. 이 친구의 눈은 정말 강렬한 빨간색이다. 아침 일찍 바자지를 타고 교회로 이동했다. 교회는 생각보다 꽤 멀리 있었다. 설교 시간에 설교는 귀에 안 들어오고 벌레만 내 시선을 훔친다. 벌레가 자꾸 내 쪽으로 온다. 교회 끝나고 탕가의 맛집으로 향했다. 여기는 탕가의 맛집이라고 한다. 여기에는 삼부사가 정말 맛있다고 한다.
Arusha.
아루샤?
Tarehe ngapi Arusha? Kesho. Hii hapa saa 1 kamili inaondoka. Saa 1. 7 o'clock.
다음에 표?
가서 환불해달라 그래.
그러니까. 아니 거기다 가격을 안 적어.
어차피 거기서 내리잖아요. 가면서 또 물어봐요. 표 있어요?
아, 표? 저번 표요? 네. 아, 근데 그거는 가격을 안 써놔가지고 얘네가 표에다가.
아, 진짜로?
와, 진짜 사기다.
왜?
진짜 사기예요.
다음날 다르에스살람으로 갈 버스 티켓을 구매를 하고 시장으로 왔다. 시장 안쪽으로 가니까 천을 파는 상점들이 참 많았다. 다양한 색깔들과 다양한 종류의 천들이 나의 마음을 빼앗는다. 결국 나도 충동 구매를 해버렸다. 탕가는 아루샤보다 물가가 조금 더 저렴한 것 같다. 아루샤에서는 키텐게라는 천을 사려면 싸게 사야 15,000실링 정도 하지만 여기는 9,000실링 한다.
여기 너무 살기 좋은 것 같아.
너 너무 좋은 데 산다, 예진아. 응. 그러니까. 진짜. 봐, 봐.
점심으로는 수제비와 비빔국수를 먹었다.
어, 좋아, 좋아. 지금 살짝 풀렸어요. 오, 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네. 응. 치킨 뭐 난리다.
집에서 빈둥빈둥 대다가 호텔에 주스를 마시러 갔다. 우리 어디 앉을까? 저기. 일로 와, 일로. 여기 봐. 여기 봐. 귀여워. 우와.
Mango.
패션.
I bring the straw.
Asante.
Okay.
이렇게.
얼린 얼린 해산물.
얼린 거.
그 해산 그 아까 갔던
호텔에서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식당으로 이동을 한다. 바닷가 근처라 습하긴 해도 저녁이 되면 은근 선선하다.
이 치킨 마파날라 이게 약간 그 버터 치킨.
식당 건너편에는 매점이 하나 있었는데 매점 근처로 테이블과 의자들이 놓여 있었고 사람들이 일요일 밤을 즐기고 있었다. 마치 이곳은 한강을 연상케 했다.
이것도 보여. <laughs> 너무 좋다.
진짜 하고.
냄새 너무 좋다.
안 나오면.